원전 노예계약 이것 때문에 좀 이야기가 많이 있습니다. 그죠? 윤석열 정부 때 이거는 모두가 입을 모아서 비난을 하고 있는 상태. 이게 완전히 노예계약이다. 뭐 일해줄 필요가 없는 내용이죠. 뭐 일을 해서 뭐 이문이 나야 일을 하는 건데 50년간 하나 받을 때마다 원전 한 기 만들 때마다 1조 원을 줘야 되고, 그리고 수주 2,400억 원? 그거를 갖다가 또 그 누구야? 어디였지? 웨스팅하우스? 거기에다가 이렇게 또 그거 할 때마다도 또 기술료인가 뭔가 해가지고 했던 그 로얄티 주고 하는 것들이 그냥 이거를 왜 하지? 하는 내용이에요. 그죠? 왜 하지? 하는 내용. 윤석열은 이게 뭐 자기가 굉장한 뭐를 따낸 양 그렇게 했었을 건데, 자, 근데 지금 이미 그 두 개를 수주를 하고 1억 원어치를 이미 지불이 된 상태라고 그래요. 근데 요게 취소를 하거나 어떤 그 불공정 계약을 바꿀 수 있을지 볼게요. 먼저. 그게 쉽지 않은 내용 아닐까요? 아무리 윤석열이 좀 문제가 있는 대통령이 그렇게 했다 하더라도 당시에 그거는 법적으로 우리가 매우 불리할 거라고 봅니다만, 자, 노예 계약을 취소시키거나 완화시킬 수 있을까? 개선의 가능성이 있을까 좀 볼게요. 먼저. 이재명 정부의 노력으로 50년이나 계약을 했다니. 바꿀 수 있을까? 바꿀 수 있을까? 요청은 하겠는데, 그게 받아들여질까? 쉽지 않아요. 쉽지 않아요, 이거는.
이 아무리 그게 문제가 있는 계약이라 할지라도 나중에 이거 말이 안 돼요, 어째요. 우리가 개인 간의 부동산 거래도 파기하기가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. 감언이설에 의해서 우리가 뭐 속아서 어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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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어요 하는 것을 뭐 개인 간에 그 파기할 수 있는 요건들이 있죠. 그것도 쉽지 않은 데다가 그냥 뭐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나서서 그렇게 행사를 했고, 그리고 멀쩡하게 이 한전이나 뭐 이런 데서 까라면 까지 하는 식으로 가서 그냥 도장 찍고 온 거잖아요. 시도는 할 거예요. 이번 정부가. 완제의 에이스가 나오고요. 펜타클의 8번이 보여집니다. 노력은 할 거다. 이거 어떻게든 좀 수정할 수 있게 도와달라 하는 식으로 가져가기는 할 거예요. 꽤 적극적인 노력을 할 거라고 보기는 합니다만, 그런데 니네 약속했잖아. 뭐 이거는 어려워요. 그 얘기가 통하지는 않습니다. 그거는 통하지는 않아요. 매우 어렵다. 개선하기가 좀 어렵다. 앞으로 그냥 아예 원전 수주를 안 하면 된다고요? 진짜 후손들한테 너무나 좀 저기한 얘기인 것 같네요. 그죠? 예, 이 계약 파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. 노력은 많이 하실 걸로 보여요. 이재명 정부에서. 이 사태를 바라보는 중도와 이찍들의 마음은 어떤가요? 뭐 중도의 마음 볼 거 없고요. 그죠? 이찍들의 마음이 어떤가? 윤어게인들의 마음은 어떤가? 이래서도 윤석열이 잘했다 생각하나? 그 기존 그 보수 언론들도 굉장히 비난을 지금 많이 하고 있는 상태로 보여지는데, 윤석열의 이런 정치에 대해서 이 사람들은 그냥 와 저건 정말 잘못했네 하는 판단이 없어요. 제정신이면은 이거 보고서 윤석열한테 화가 나야 되는데, 예, 그렇지가 않아요. 그 이유는 상관이 없어요. 그것도 다 필요해서 하신 거겠지예요. 네.
어처구니가 없습니다. 그냥 제정신이 아니라서 그냥 오히려 화를 낸다 쪽이 더 많습니다. 뭐 화를 낸다라는 거는 자기네 보수 언론에 대해서 화를 낸다? 왜 니네가 까는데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 중도는 볼게요. 지금 봤을 때 컵의 3번의 전차거든요. 상황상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었겠지 이고, 이거는 윤 대통령의 당시 입장에서는 그게 베스트 선택이었을 거다. 뭐 이렇게 생각하는 느낌입니다. 이건 제정신 아니에요. 예. 선교사의 여왕의 카드입니다. 좀 거기 이 언론들이 얘기하는 거에 대한 반항이 더 많아요. 왜 그런 얘기를 하는데 지금 이 윤석열이 잘한 것도 많은데 또 노력하신 것도 많은데 굳이 왜 그런 걸 얘기하는데 같은 그런 느낌? 다 깊은 뜻이 있어서 그러셨겠지. 그거를 얘기하는 너희 언론들, 니네도 나빠. 너희도 배신자야. 뭐 이런 느낌입니다. 중도 측에서는 어떻게 생각하나? 윤석열이 이렇게 저질러 놓은 것들에 대해서 중도의 마음은 어떤가? 중도라고 하는 거는 딱 이재명 절대 지지자가 아닌 그쪽, 그런데 극우는 아닌 사람으로 볼게요. 그러니까 뭐 그냥 일반적인 진보라고 봐야 되겠네요. 요즘은 뭐 중도라는 개념이 없으니까. 극우까지는 아닌 보수. 그래도 여긴 정상적입니다. 정상적. 속상해요. 봤을 때. 매우 속상하고 비교도 나름대로 합니다. 과연 이 대통령이 좋았던가 하고 다른 사람과의 비교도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. 좀 희생시켰다, 나라를. 자기가 잘 하기 위해서 여기 아이를 희생을 시키잖아요. 그러니까 낙태의 카드. 그러니까 미래에 대한 세대들을 희생을 시켰다일 수도 있고, 본인의 공명을 위해서 이 말도 안 되는 거를 그냥 계약을 날림으로 했구나 하는 생각도 들고, 그리고 진짜 이거는 속상합니다. 감방 가야 맞는 사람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중도는 여러분들이 느끼는 생각과 거의 다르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중도는. 지금 보여지는 마음의 모습도 예전에는 그 지지했었던 사람들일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윤석열을 지지한다기보다도 그 보수 진영을 지지했었던 사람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멀찍이 바라보고 있고, 이 3번 완즈의 카드도 우리 진영 진짜 여기 저 보수는 다 망했나 하는 그런 감정이거든요. 그런데 지금 이 사람들은 마음이 많이 지금 진보 쪽에 유동적이다라고 봐야 돼요. 근데 펜타클의 6번이기 때문에요. 언제 또 옮겨갈지 몰라요. 또 다시 그 보수 진영 쪽으로 갈 수도 있는 모습이 있는데 결국은 있잖아요. 이 코인을 주는 쪽을 좋아한다. 이 이야기는 뭐냐면 그 뭔가 보여지는 자기들이 원하는 일을 해주는 사람한테 그때그때 아, 이 사람이 괜찮네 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이 일을 잘하시면 이재명 대통령의 지지로 갈 수도 있고, 아닐 때는 지금처럼 그 윤석열에 대한 비판도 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라고 봅니다. 예, 아, 참 속상한 일이네요. 이거는 네, 계약을 바꾸기는 좀 쉬운 모습이 아니다. 이렇게 보여지고요. 요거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랄까, 최소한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? 최소한의 리스크로 갈 수 있는 방법. 일을 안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, 그럼? 리스크를 최소한으로 줄일 수 있는 방법은? 그냥요, 이거는 급하게 갈 거는 없어요. 이건 어차피 뭔가 되는 일은 아닌 것 같아요. 완제의 기사가 뭔가 빠르게 행동하고 뭐 이런 것을 이야기하는데 그렇게 하지 말라는 뜻일 수도 있습니다. 10번 소드네요. 운명의 수레바퀴. 그러니까 지금 맡은 거나 해결해주고 더 적극적으로 뭘 하지 않는 것이 좋을 수도 있는데, 그래도 8펜도 같이 뜨는 거 보니까 이문이 나지 않더라도 성실함은 필요할 것 같다. 이렇게 보여지는 모습입니다. 그래서 다른 뭐 이쪽 그 원전 계약 이거는 잘 안 되더라도 그 일을 해줬을 때 부수적으로 다른 데들이 뭐 다른 나라가 좀 아니 근데 이거는 웨스팅하우스라는 데가 기술로 계속 태클을 건다는 얘기잖아요. 50년 동안 다른 나라 거를 한다 하더라도 앞으로 이익이 되는 계약을 딸 수 있나? 다른 계약으로 딸 수 있나?
쉽지 않아요. 쉽지 않습니다. 이 웨이팅하우스 하고의 문제 이런 걸로 인해서 계속 태클이 들어오거나 할 수 있겠다. 이런 부분은 있어요. 네. 수출하기 좀 쉬운 모습은 아니네요. 이거 수출했다고 해서 이문이 안 나잖아요. 수출을 또 할 수 있나? 네, 계속 태클 걸 거예요. 웨이팅하우스가. 그 사람들은 이거 딱 꼬투리를 잡은 거잖아요. 앞으로 또 수출을 해서 이문을 볼 수 있겠나? 어렵습니다. 계약은 또 딸 수 있는 가능성은 있지만 어렵다. 네. 너무 돈이 안 돼요. 돈이 안 돼. 계약은 또 들어올 수는 있어요. 그래, 뭐 이 내용은 다 공개하지는 않았지만, 좀 계약은 또 들어올 수 있지만 이윤이 크게 나지는 않는 사업일 것 같다.